구독과 공유하면은 재수 좋은 좋은 일이 생길 거야. Right now.
네, 허경 총재님, 저 인터뷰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래. 네, 그래.
인터뷰 항상 너무 감사드리고요. 올해 2023년은 계묘년입니다.
그래.
검은 토끼의 해인데 최근 총재님께서는 강연 도중에 인상 깊은 말씀들을 해주셨습니다. 토끼는 내려가면 죽고 올라가야 살아남는다. 2023년에는 열심히 살아야 운이 좋아진다라는 그러한 내용이었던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인 허경영 총재님만의 설명과 덕담을 듣고 싶습니다.
토끼는 앞다리가 짧으니까 그 낮은 데로 가면 추락 뒤집어지지. 정신은 위쪽으로. 뭐와 같냐면은 자동차가 터널을 빠져나가는데 자율주행차가 사람이 운전하는 게 아니야.
예.
깜깜하잖아. 근데 터널 안에 아이들이 놀고 있어, 5명이. 그럼 자율주행차가 아이를 안 받으려면은 옆으로 핸들을 꺾어야 돼. 자율주행차가. 그지?
예.
꺾으면 차 안에 탄 주인이 죽어. 격을 받아가지고 터널 안에서 화재가 나서.
맞습니다.
그렇게 자율주행차는 어디를 어린이 5명을 죽이고 터널 안에 무단으로 돌아서 뛰어노는 어린이 5을 죽이고 갈까? 옆으로 틀어서 애 5명을 살리고 주인을 죽게 할까?
전자일 것 같습니다.
어린애 5을 죽인다?
예.
죽이고 주인을 살린다?
예.
지금 우리가 그런 국면에 있어요. <laughs> 네, 지금 토끼띠가 그런 해야. 차가 어린애 5명을 발견하니까 이미 늦었어. 터널 아니니까.
네.
근데 자율주행차에게 그 차를 만드는 자가, 인공지능을 만든 자가 뭐 어떻게 입력을 해놨을까? 주인을 위주로 할까? 수백 명의 군중을 위주로 할까?
주인을 위주로 할 것 같습니다.
주인을 위주로 하면 그게 무기가 돼버려. 그럴 때 인공지능을 집어넣는 사람은 얼마나 괴로울까? 그 인공지능을 넣어놓은 대로 그 자동차는 움직인다. 지금 우리가 코로나 터널을 지나가고 있어요. 근데 우크라이나라는 그런 전쟁이, 패권국들의 전쟁에 의해서 우리가 다 피해를 보는 거야. 우리가 다 죽게 생겼어. <laughs> 그지?
예.
그 자율주행차는 그 어린애들을 죽이는 쪽으로 간다니까. 그렇게 설계가 돼 있어. 주인을 보호하는 쪽으로 갈 거 아니야. 유사시에.
예.
응?
예.
그게 가능성이 많지. 그러니까 이러나 저러나 피해자가 나오는 어려운 터널 속에 우리는 들어왔어. 그 강대국의 패권 전쟁에 우리는 경제가 곤두박질 치고 코로나에.
저는 이번 강연에 총재님의 그 비유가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러니까 계묘년이니까 우리가 토끼의 해잖아요. 토끼는 위로 올라가야 살아남는다라는 게 너무 맞는 말이잖아요. <laughs> 여기서 내려가려고 하면은 죽어버리고 오히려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도 들렸거든요. 올해는 절호의 기회일 수도 있다. 약간 그 실력 향상을 위한 절호의 기회. 왜냐면 토끼라고 설명을 해주시니까 딱 그런 느낌을 팍 팍 제가 받아버리는 거예요.
그렇지. 그럼 사자가 달라들고 있는데 위로 올라갈 때는 사자보다 빠르다고.
<laughs> 예.
<laughs> 그렇잖아.
예.
사자가 불경기거든. 그렇잖아.
예.
근데 밑으로 사자가 무섭다고 밑으로 내려가다가 죽는 거야.
아, 맞습니다.
힘이 들더라도 위로 향해서 달려야 돼. 그 사람은 살아.
어 진
굉장히 자율주행차에 비교했지만 인공지능을 어떻게 입력해 놨느냐 하늘에서. 내가 그 당사자야. 근데는 자율주행차는 주인도 살리고 어린애도 살리게 그렇게 입력할 수가 없어. 그게 어려워.
예.
<laughs> 어느 한쪽을 택해야 돼. 그래서 굉장히 인공지능의 기준을 정한다는 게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피하면은 주인이 죽고 그대로 지내면 애가 5명이 죽고. 그래서 그 주인의 가치와 그 아이의 가치가 다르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소 국가들이 다 망하는 거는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은 거야. 강대국들은. 그래 안 그래?
아. 아, 예.
응?
예.
강대국들의 패권 싸움에 약소 국가들이 죽든 말든 그거는 문제가 안 되는 걸로 돼 있잖아. 그러면 거기에 피해자들이 사는 길은 뭐야?
토끼처럼 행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밑으로 내려가면 개들 밥이 되는 거야.
예.
그지?
예.
패권 국가들의 밥이야.
실제로 밑으로 내려가면 사자는 훨씬 더 빠르고 토끼는 느린데.
그럼 죽는 거지.
예.
<laughs> 그러니까 우리는 그 인공지능, 강대국들이 만들어낸 인공지능이 자기들을 보호하기 위한 세계 질서야. 미국과 러시아와 중국을 보호하기 위한 세계 질서야. 그래서 유엔에서도 그들이 상임 국가야. 그렇지 않아, 그지?
맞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보편성이 없어. 다수결이 아니야. 다수결 해봐야 뭐야. No 하면 끝이야. <laughs> 어?
예.
그러니까 5명의 숫자는 그것이 50명이라도 한 명을 못 따라가. 전 세계 200개 국가가 다 오케이 해도 몇 명의 나라가, 5명의 나라가 반대하면 안 돼.
맞습니다.
<laughs> 가치가 달라. 주인이 우선권이 있는 거야. 그걸 눈치채야 돼.
예.
근데 우리는 민주라는 이름 앞에 체면이 걸려 있어. 그 사람들이 내세우는 민주나 공산 그 이름 앞에 체면이 걸려 있어. <laughs> 그 민주주의인 줄 알고 있어.
패권 싸움인데. 그 5개 나라의 싸움이야. 총알받이지 우리는. 그들이 기름값을 올려버리면 그냥 우리는 끝나는 신세가 돼. 어?
예.
뭐 이해가 되는지 모르겠네.
아, 예. 그래서 또 다른 질문으로 현재 한국의 2030 젊은이들이 많이 어려움에 처해 있잖아요. 뭐 주식하다 몰리고 비트코인 하다 몰리고 돈도 없고 여러모로 곤경에 처해 있는 상황인데 총재님께서는 최근에 오히려 이런 상황을 역설적으로 젊은이들이 그들 스스로를 고맙게 생각해야 된다라는 좋은 말씀의 내용을 최근에 하늘궁 인터뷰에서 해주신 걸로 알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더욱 구체적인 고견을 한번 들어보고 싶거든요.
우리는 저들이 만들어놓은 환경에서 우리가 취할 점은 배우는 거야.
아, 예.
젊은이들 다 죽어가고 있어. 기 때문에. 그래 안 그래?
예, 맞습니다.
그런데 어른들은 국회에서 싸움만 하고 앉아있어. 젊은이들을 위한 대책 없어. 내가 막 길게 이야기는 할 수는 없다. 이 어린아이들을, 이 청년들의 비결, 우선 대탕감 조치를 하든지 어떤 국가적인 대책이 있으면 좋겠다.
예.
난 그런 생각이야.
예, 국가적으로는 어떤
탕감 조치.
탕감 조치나 지원 조치가 있어야 할 거고, 그럼 이제 젊은이들 차원에서는 젊은이들은 어떤 마인드를 가지면서 살아야 될까요? 올해는?
방금 내가 이야기했잖아.
예.
500억 재산가가 부동산 값 하락에다가 은행에서 융자를 원금을 갚으라고 그러고 종부세 지방세가 많이 나와. 집은 한 채도 안 팔려. 아파트를 내놔도. 그지?
예.
근데 친구들은 이 사람 보고 부자라고 그래. 그래서 이 사람이 무료급식, 내 무료급식 하는데 밥은 물어온 거야. 자기 재산은 500억 정도 되는데 변호사비가 없대요. 그 세금 때문에 재판하려고 해도. 네, 통장이고 뭐고 다 압류가 돌았대. 종부세, 지방세 몇십억을 못 내는 거야. 뭐가 하나 팔려야 낼 거 아니야. 집값이 내려가니까 은행에서 융자도 더 이상 안 줘.
예.
10년 전, 몇 년 전에 5억 산 아파트가 강남에 10억이 늘어 15억 정도 가는 집 주택이 있대요. 그걸 파니까 소득세가 80% 나와. 그러니까 2억이 남잖아. 10억이 소득이니까 5억 샀던 게 15억이니. 2억 남는데 그 2억 중에 은행 이자 내고 복비 내니까 하나도 안 남아.
예.
<laughs> 어마어마하게 망한 거야. 5억은 전세 돈 내줄 것도 안 돼. 그런 신세가 돼. 그러니까 이 집값이 내려감으로써 좀 내려가면 영향이 어마어마한 거야.
예.
그러니까 하나도 안 팔리니까 밥 사 먹을 돈이 없어. 세금도 못 내. 그래서 세금 때문에 통장이 다 압류돼 버려. 무일푼이 됐어. 자기가 돈을 빌려러 갈 데가 없어.
예.
전부 자기한테 돈 좀 도와달라고 난리. 근데 내한테 전화가 왔어. 하늘궁 무료급식 어디서 하니?
<laughs>
똥문이라니까 거기 가서 밥 얻어먹으러 간대. 그 이야기를 내가 오늘 들었잖아. 우리의 젊은이들이 돈 많은 사람이라는 사람들도 이렇게 고통 속에 있어. 상속을 하거나 정의하면 다 세금으로 나가. 5억짜리 재산 있는 사람은 괜찮은데 500억 있는 사람은 그럴 수 있잖아요. 그지? 이렇게 돈 있는 사람이라고 해서 지금 마음이 편한 게 아니야. 이렇게 다 괴로워하고 있어요.
예.
젊은이들이 작은 것에 지족할 줄 알아야 되고, 그러면서 한 단계 step by step by해서 위를 향해서 나가야 돼.
아, 예.
없다는 게 어떤 면에서는 홀가분하면서 희망이 있는 거야. 이런 부자보다 훨씬 낫잖아. 나이가 또 재산이야. 희망을 가져야지.
<laughs> 맞습니다.
그지?
예.
그러니까 우리가 권력은 10년밖에 안 가는 것이고 학벌은 50살이면 끝나버려. 아무데도 써먹을 데가 없어. 미모는 80이면 아무리 잘난 여자나 못난 여자나 같아져 버려. 끝나버려.
아, 예.
제일 생명이 짧은 게 권력이야. 5년 아니면 10년이야. 학벌은 50년까지 가. 미모는 80년까지 가.
예.
<laughs> 이 짧은 이 인생에 진정 가치 있는 게 뭐냐. 그걸 알아야 돼. 그걸 향해서 나가야지.
맞습니다.
밥 한 그릇 먹겠다고 빵 하나 구하겠다고 인생을 허비해서는 안 돼. 응?
<laughs> 맞습니다.
젊은이들은 너무 빵에 매이면 안 되는 거야. 미래의 희망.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네 가지 희망. 미래의 재산은 물질이 아니야. 네 가지 C가 있어. C. 커뮤니케이션, 소통, 콜라보레이션, 협력, 응?
예.
Creativity, 창의력. 전부 다 C가 네 개야. Critical thinking, 사고력.
어.
그러니까 소통, 협력, 창의력, 사고력. 이 젊은이들이 이게 꿈이야. 소통할 줄 알고 협력할 줄 알고 창의력이 있고 사고력을 키워야 돼.
음. 음.
그렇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 4C, 4C가 이거 말고 또 하나 있지. 다이아몬드의 4C, Clarity, CLARITY, 청순미, 다이아몬드의 투명도야. 컬러, 색상이지, 색상.
예.
이거는 개성미, 캐럿, 중량, 이거는 지성미, 커팅, 이거는 외모야, 세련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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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청순미, 개성미, 지성미, 세련미가 젊은이들에게 있어야 돼. 젊은이들은 투명해야 돼. 청순해야 돼. 개성이 있어야 돼. 지성도 겸비해야 돼. 세련미도 있어야 되는 거야.
예.
그러니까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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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8개. 지금 내가 이야기하는 소통, 협력, 창의력, 사고력, 청순미, 개성미, 지성미, 세련미가 젊은이들에게 있어야 돼.
예. 맞습니다.
그래서 공자는 견선여 불급하고 견악여 탐탕하라. 선을 보거든 항상 모자람을 깨닫고 내가 덜 선했다, 이걸 알아야 돼. 내가 더 선해야 되는데 내가 언제나 선이 부족하다. 견선여 불급하고 내가 선을 보거든 내가 부족함을 깨닫고 견악여 내가 악을 보거든 탐탕하라. 뜨거운 물에 손을 댄 것처럼 하라. 빨리 손을 떼라.
예.
무슨 공자가 한 말이에요. 그걸 젊은이들이 항상 아무리 생활이 어려워도 견악이여 탐탕해야 돼.
예.
악을 보면 뜨거운 물에 손을 댄 것처럼 피해야 돼.
무슨 탐자인가요?
삼수변에 깃불 심자처럼 된 거 있잖아요.
아, 예, 예. 찾을 탐자인가요?
찾을 참자.
아, 예.
뜨거운 물에 들어간 것처럼, 뜨거운 물에 손을 넣은 것처럼 하라. 견악이여 탐탕하라.
아, 너무 좋은 말입니다.
악을 볼 때는 뜨거운 물에 손을 댄 것처럼.
<laughs> 아, 예.
<laughs> 선에 대해서는 항상 부족하다고 생각해요.
재밌네요. 아,
우리 청년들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해야 이 위기를 이겨나가는 거예요. 좀 이게 지금 어렵다고 도둑질을 하고 잘못되면 큰일 나는 거예요. 이야기하는 거는 굉장히 아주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어려운 때 괜히 뭐 도박이나 마약이나 또는 뭐에 빠질 수 있어. 코인 이런 데 빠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절대 선일 수가 없어요. 공돈을 노렸으니까 선이 아니지. 견선여, 선을 볼 때는 항상 내가 부족하다. 내가 무료급식을 한다고 해서 내가 다 선하냐? 더 해야 돼. 견악이여 탐탕하라.
예.
올견자야. 우리 젊은이들이 나아가야 될, 개발해야 될 시장이 무궁무진하다는 거 알아요. 희망이 있어요. 이런 시대에 인간은 육예가 있어요. 육예. 예가 있잖아요. 예. 예가 6가지가 있어.
예.
예와 낙과 악은 음악이야. 사.
예.
사는 사격할 때 사자야. 그거는 마음을 단련하는 거야. 호흡을 가다듬어야 화살이 맞지. 그래 안 그래? 그래 그건 마음을 집중한다는 뜻이야. 어가 있어. 어. 어디 남 불쌍한 사람 도와주는 거나 베푸는 걸 말하고, 그 다음 서, 글을 공부하는 거. 그 다음에 수학이 있어. 수. 이 6가지가 육예야. 그러니까 수는 수학적 사고, 과학적으로 의심하고 화두를 항상 갖고 있으라는 거야. 그 젊은 사람은 항상 수를 가지고 있어야 돼. 정반합을 알아야 돼. 그러니까 수학적 사고, 과학적 사고, 항상 의심하고 화두를 갖고 파고 들어가야 돼.
예.
그것이 수야.
예.
그 다음 서, 학문을 익혀야 돼. 그래 안 그래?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사, 그 다음에 낙, 음악, 그 다음에 예.
예.
이 6가지가 육예야. 수학에서 나와. 젊은이는 이 수학적 사고도 있어야 되고 예술적 사고도 있어야 돼. 음악. 그 다음에 사, 항상 화살을 당기는 그런 마음으로 마음을 호흡을 가다듬고 정신 차리고 있어야 돼. 그 다음에 예, 질서를 지켜야 돼. 예라는 건 부자지친, 군신지의, 부부지별, 장유지서. 그러니까 삼오륜하고 비슷해. 풍우지신.
예.
그러니까 부자유친하면 유자가 빠지고 지자가 들어가지. 풍우지신, 심술지요. 마음을 쓸 때는 아주 요긴할 때 쓰는 게 요긴하게 써야 돼. 위지혜, 위엄과 의례를 위임지척, 위임과 의례는 원칙에 입각해서 해야 된다.
예.
의복지제, 의복은 단정하게 입어야 돼. 그 다음에 음식지절, 식사 예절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젊은이들이 지켜야 되는 거예요. 이게 소학은 이런 기본적인 걸 가르쳐 주는 거예요.
예.
젊은이들이 수학적 사고가 없이 과학적 사고 없이 의심하는 화두를 가지지 않고 함부로 그냥 투기를 해가지고 그냥 코인이다 뭐다 덥석 망하는 거예요. 위험하다니까. 너무 그냥 예술적 사고만 요새 발달돼가지고 막 연예인들에 빠져가 미쳐 있어요. 조심해야 돼. 사격할 때 사자. 그 한 방 한 방 화살을 당길 때 어떻게 해서 기분이? 호흡을 가다듬고 탁 정신 집중해야 되잖아. 그런 식으로 해서 하나하나 일을 해나가야 돼요. 덤벙덤벙 빚쟁이 돼. 빚쟁이.
예.
농부가 모를 심을 때 처음에 밭 논을 갈아엎어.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그리고 그 논을 갈아엎은 다음에 거기다가 물을 대지. 썰이를 해. 물을 댄 다음에 썰이라는 게 있어. 논을 막 그 물을 댄 다음에 막 소를 몰고 막 그 흙을 골라. 그러면 흙이 두부모처럼 잔잔해지겠지.
예.
그러면 물이 한 5cm 정도 흙에서 올라오게 해놔. 그래가 모를 심어. 모내기를 해. 근데 모내기를 하기 전에 벽시를 불어가지고 모판을 만들어서 모를 길러야 될 거 아니야. 그 모가 나쁘면 농사 망쳐. 모판에서 모를 키우지. 그 모를 싹을 내가지고 그걸 모를 만들어서 그 논에 가져가야 돼. 대단히 어렵지?
맞습니다.
응?
예.
그 벽시를 가지고 벼를 모내기 할 때까지 한 번만 심어봐.
예.
어마어마하게 어려운 거야. 그럼 우리 젊은이는 모판을 만들어 놔야 되는 거잖아. 그 모판이 좋아야지. 밭에다가 모를 심을 수 있나? 물이 많아도 안 되고 적어도 안 돼. 알겠지?
알겠습니다.
그래서 인생은 그런 데다가 벼를 심어야 되는 거야. 아무 데나 그냥 갖다 벼 심으면 되나? 그래서 젊은이들은 수학적 사고, 과학적 사고, 의심적 사고, 뭐든지 의심을 해야 돼, 투자할 때는. 이런 걸 가지고 수학적 사고, 예절적 사고, 학문적 사고, 이 남한테 베푸는 사고, 이런 거, 음악적 사고, 예술적 사고, 집중적 사고, 정신집중, 이런 것을 젊은이들이 길러야 돼.
음. 예.
그래, 그래.
아유, 총재님 인터뷰들 감사드립니다.
내 인터뷰가 좀 복잡하고 어려울 거야.
<laughs> 아, 재밌게 들었습니다.
응? 그냥 나이도 뭐 없어져 버리고 뭐 학벌도 없어져 버리고 다 없어져 버린 결국. 오래 가는 게 없다고 그랬잖아.
예.
그러나 젊은이들은 청순미, 개성미, 지성미, 세련미, 소통, 협력, 창의력, 사고력, 이 8가지 C가 있다니. 이거를 지켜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게 재산이지 뭐.
명심해.
그게 재산이지. 그러니까 젊은이는 어마어마한 재산이 있는데 그게 이것을 실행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고 있는 거야. 시간.
예.
노인들은 그게 없어. 시간이 없잖아.
맞습니다.
공부 열심히 해요.
예. 감사합니다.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